사 번 밸브 포트 클리닝을 하고 안 한쪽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사 번 들어갑니다.
오, 대박.
자, 들어가는 입구부터 뭐 안에까지만 안 집어넣어도 되, 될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
오.
점점 점점 들어갑니다.
이야.
자, 어떻습니까?
대박 깨끗합니다.
이 정도 돼줘야 클리닝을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십오만 원짜리 클리닝 아닙니다. 이렇게 해줘야 정말 클리닝이 되고, 차가 이렇게 클리닝을 해줘야 새 차처럼 조용하게 잘 나갑니다. 진짜 클리닝을 에프엠대로 잘 하면 차가 새 차처럼 조용해지고 잘 나가요. 자, 안 한쪽 볼게요.
이게 십 개월 됐다고?
이게 십 개월 된 거래. 이거는 십 개월 안 된 거야. 더 된 거야. 작업 개판으로 친 거지.
그런
야, 어휴, 이 뭐야.
이거는 완전 그냥
야.
동굴 박쥐 나올 것 같아.
아.